어, 이번에는 쌤이 형용사 어순이라는 걸 이제 가르쳐 줄 텐데, 어, 이게 뭐냐면, 어, 요거야. 음, 명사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제 형용사가 이렇게 명사를 수식할 수 있잖아. 그치? 물론 이제 뒤에서 붙은 경우도 있지, 두 가지. 그치? 근데 이제 앞에서 이렇게 붙잖아. 그치? 근데 이 형용사가 몇 개 이상이 들어오는 거야? 음, 두 개 이상. 그러니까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는데 형용사가 두 개 이상이 와서 명사 수식할 수 있어. 이런 거 있잖아. 소년은 소년인데 친절한 소년, 키가 큰 소년, 뭐 이렇게 형용사가 여러 개 붙을 수가 있잖아. 그치? 그럴 때 형용사들하고 순서도 있어야 되지 않냐는 거야. 어떻게? 어, 지수대, 성상, 신국제. 자, 교재 봐봐. 어, 그 박스에다가 그 앞자만 이렇게 두 문자씩으로 따봐. 지수대 끊고, 어, 성상 끊고, 신국제 끊고, 그 셋둘 셋으로 끊어봐봐. 음, 그렇게 하면 그건 입에 금방 있더라. 응? 지수대, 성상, 신국제. 그 앞자 다 동그라미 쳐놨어. 자, 이제 여기 보자. 어, 쌤이 얘기할게. 자, 머리 들고. 어, 형용사가 두 개 이상이 들어오면 순서 어떻게 하자? 지수대, 성상, 신국제 이렇게 하자. 지가 뭐죠? 음, 지시형용사들이 있죠. 이것저것 이렇게 가리키는 것도. 수는 뭐예요? 숫자. 세 개, 네 개 뭐 이런 것들. 대는 뭐예요? 대소. 크고 작은 거. 성은 뭐예요? 어, 성질, 상태. 성질은 내면적이고 상태는 드러나는 거야. 응? 신은 뭐예요? 어, 신구, 국적, 그 다음에 재료. 이렇게. 자, 이게 무슨 얘기나. 선생님 이제 예를 줄 테니까 순서 정해봐. 자, 보자.
어, boys, 소년들이야. 자, 수, 자, 쌤이 딱 줄 테니까 순서 정해봐. 어, 한국 소년들이야. 세 명이야. 어, 키가 커. 그리고 저 아이들이야. 그리고 어, 친절해. 그리고 어, 어려. 자, 순서 정해봐. 지금 쌤이 형용사 여섯 개 줬지. 한국, 셋, 키가 큰, those, kind, young. 이렇게 세 개, 여섯 개 줬지? 자, 순서 정하자. 자, 제일 먼저 뭐. Those가 지시 아니니, 저거? 두 번째가 뭐야? Three. 세 개 숫자잖아. 그치? 세 번째가 뭐야? 어, tall. 키가 크니 이게 대소 아니야? 키가 크다 작다 이게 대소잖아. 네 번째가 뭐야? Kind. 성질. 그치? 그 다음에 young, 신구. 마지막 국적. 이렇게 이렇게 돼 이제. 그치? 자, 불러. Those, three, tall, kind, young, Korean boys 이렇게 붙는다는 거지. 이것도 가끔 문제 체크가 돼. 한 번 더 해볼까? 자, 한 번 더 해보자. 자, 어, 쌤이 예를 하나 더 줘볼 테니까 잘 정해봐. 음. 어떤 순서로 정해야 될까? 이번엔 boxes, 상자들로 정해볼게. 어, 상자가 커다래요. Large입니다. 어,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Wooden이에요. 다섯 개예요. 낡아서 오래됐어요. 이것들이에요. 어, 그 다음에 beautiful한 겁니다. 자, 순서 불러. Large, wooden, five, old, these, beautiful. 순서. 제일 먼저 뭐? These, these. 이것들. 이게 지시 아니야? 두 번째가 뭐예요? Five, 다섯 개 숫자. 세 번째가 large, 대소, 그죠? 네 번째가 어, beautiful, beautiful이 뭐지? 아름다운 거 이게 드러나는 거니까 상태로 봐야지, 그치? 다섯 번째가 old, 오래된 겁니다. 신구, 그치? 마지막, wooden이 뭐야? 재료. 자, 순서 불러. 어, these five large, beautiful, old, wooden boxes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이게 됐어? 요거 문제 풀어보고 그다음 또 얘기하자. 자, 오른쪽 와봐. 어, 선생님이 이제 지적하는 문제 체크 이 번 문제 보자. 어, during 동안 the nineteen thirty-six Olympics 컴마 끊고 천구백삼십육 년 올림픽 동안 어, 제시 오웬스가 set 동사 두 줄 세웠습니다. 어, 어, world new record. World가 어디 속하는 건가? 세계니까 어디 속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그지? 여기. 국적. 그치? 국적은 소속을 얘기하는 거거든. New가 어디 속해? 신국. 그럼 신국이니까 누가 먼저야? New world record 이렇게 됐어요, 이제. New world record 순서가 틀린 거지. 아니, 나 여기 봐. 아, 신구 국적 이렇게 돼 있잖아. 사 번 문제. 사 번. 아, abolition은 폐지하는 거지. Slavery는 노예제도지. 아, 노예제도의 폐지는 was not followed, 수반되지 않았습니다. By any concentrate는 집중적인 efforts는 노력들이 수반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노력들이에요? To let black those children, 흑인의 이 아이들이 share 공유하도록 됐나? Black those children이 순서가 틀렸지? Black은 뭐예요? 상태? 색깔은 드러나는 거잖아, 얘들아. Those가 뭐예요? 지시 아니야? 그럼 어떤 순서가 됐어요? 얘들아? Those black children 이 순서가 나왔어야 되는 거지. 한 번 더 해? 자, 뒷장 넘겨봐. 한 번 더 보여줄게. 자, 오 번 문제 답 찾아봐. 어, which handbags, 어떤 핸드백이 belong to mother, 아버, 엄마에게 속하는 거냐? 몇 번?
그죠 뭐. 숫자 오가 먼저 나와야지. Large가 대소 아니야? Blue가 색깔이나 상태잖아. five large blue handbag. 그치? 일 번이, 일 번이 맞는 거 아니야? 맞나? 오케이. 자, 그러면 그냥 한번 또 얘기하자. 자, 머리 돌자. 어, 네, 요게 됐으면 이제 그 다음 또 얘기 좀 하나 할게, 여기서. 자, 그리고 이제 또 넘어가자. 보자. 얘다, 얘다. 봐봐. 어, 지금 형용사가 선생님 이제 두 개 이상 들어오면 순서를 이렇게 지수대 성상 신국제로 쓰라고 쓰면 이게 한 거잖아. 맞지? 근데 있지, 하나만 물어볼게. 얘 이 형용사를 다 한마디로 뭐라 그러지? 지수대 성상신국제 이 형용사를 다 통틀어서 한마디로 뭐라 그럴까? 한마디로? 뭐라 그럴까? 얘네들 다 명사 수식하잖아. 맞지? 그럼 아까 명사 수식할 때는 무슨 용법이라 그랬어? 한정적인 용법이라 그러지 않았어? 그러면 이 형용사들은 한정적인 용법으로 쓰이는 형용사잖아. 그치? 줄여봐. 한정사. 그죠? 얘네들을 다 그냥 한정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런데 얘기하자, 얘기하자. 그러면 얘네들보다 앞에 위치하는 게 뭘까? 얘네들보다 앞에 위치하는 거는 한정사보다 앞에 위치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름하여 그게 뭐야? 전치 한정사라는 표현들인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수대 성상신국제보다도 더 앞에 위치하는 게 있다는 거지. 그치? 키포인트 박스가. 자, 교재 칠백구십이 페이지로 와. 아, 칠백구십이 페이지에서 그 밑에 전치 한정사라고 돼 있잖아. 줄 쳐봐. 불러봐. All, both, double, half 네 개만 딱 체크해. 뒤에 건 됐어. 자, 네 개 불러. 뭐? All, both, double, half. 그지? 그 네 개. 얘네들은 한정사 지수대 성상신국제보다도 항상 앞에 위치해야 되는 거야. 얘기 됐나? 밑에 일 번 명사의 결합 원칙 딱 줄 쳐봐. 어, all, both, half, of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치? All, both, half는 대명사 쓰고 of 쓰고, 응? 그것도 참고하고. 밑에 이, 삼 번은 다 지워버리고 필요 없고.
그러니까 지수대 성상신구부터 앞에 위치하는데 명사일 때는 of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대명사 거 of 쓰고. 얘기 됐나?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좀 보자. 자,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넘어가자. 자, 보자. 음. 여기 넘어오면 형용사 반 이상 끝난 거야. 여기 넘어오면은 형용사 설명에 반 이상이 이제 마무리가 져지는 거고, 이제 그 다음에 형용사 개별적인 용법들이 좀 있거든. 그거 체크하면 끝나는 거야. 원래 형용사 부사 편이 이래. 자, 들어. 자, 설명 여기까지 얘기 좀 하고 가게. 자, 형용사 어순이라는 게 뭐죠? 형용사가 두 개 이상이 들어와서 명사를 이제 수식할 때 형용사들의 순서를 얘기하는 거야. 응? 불러. 지수대 성상 신국제 지 지시 수 수사 숫자 대 대소 성 성질 상 상태 신 신구 국 국적 재 재료. 얘네들보다 앞에 위치하는 게 뭐라고? 전체 한정사 네 개 불러. All, both, double, half. 요 네 개는 얘네들보다 앞에 위치해야 돼, 그치? 이게 됐나? 자, 그러면 이제 교재 뒷장 넘겨보자. 어, 이제 칠백구십오 페이지로 와서 요런 형용사 중에서 수량의 형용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이제는 형용사 이제 개별적으로 들어가면서 얘기하는 건데, 자, 보자. 어, 형용사 중에서 수량의 형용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봐봐. 이것도 필기하지 말고 듣기만 해. 잘 들어. 이게 뭐냐면, 형용사 중에 숫자를 표시하고 양을 표시해주는 형용사 있잖아. 대표적인 수 표시가 뭐지? 조금일 때? Few지 뭐. 많은 일 때는 뭐야? Many지 뭐. 그죠? 양은 뭐야? 양은 조금일 때? 어, little이지 뭐. 많은 much지 뭐. 맞지? 그래서 하나만 지금 잠깐 물어볼게. 그러니까 요 형용사는 수의 명사랑 쓰란 얘기고 요 형용사는 양의 명사랑 쓰라는 거잖아. 근데 쉬워. 아니, 선생님, 명사가 수인지 양인지는 어떻게 알아요? 대땅 쉬워. 명사에 에스이에스가 붙어서 복수면 그냥 수야. 에스이에스가 안 붙어 있으면 이거는 뭐예요? 양이야, 양. 양이라서 안 붙인 거예요.
얘기 됐어? 선생님 가볍게 하나 물어보고 그 다음 얘기 좀 하자. 봐라. Few가 맞아, little이 맞아? 아, 뭐가 맞아? 조금의 시간 할 때 few time이야, little time이야? 뭐 고민은 time이 수야 양이야? 양이지. 아, S 안 붙었잖아. S 안 붙었으면 양이지. 뭐 수라면 S 붙어, 얘들아. 양이지. 그러니까 뭘 쓰는 거야? Little time. 어, 시간 좀 있어요? Do you have a, a little time? 이렇게 묻잖아. 그죠? 요건 many야 much야? 여기 봐. 어, many일까? much일까? 많은 시간들. Many hours야, much hours야? 음, 뒤에 hour의 명사 s 붙었잖아. 시간들, 그치? 수네. 그러니까 뭐야? Many hours. 이렇게 쓰면 거지 뭐. 요거 됐어? 요게 이제 일반적인 수량의 형용사 용법이잖아. 근데 이거는 명사편에서 연결을 해서 해주는 거거든. 근데 요 정도만 여기선 정리해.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그 밑에 보자. 어, 일 번에 many 복수명사 이렇게 돼 있지 않나? 밑에 many 복수명사의 강조용법 이렇게 돼 있지 않아? 자, 머리 들자. 어, 요건 무슨 얘기냐? 자, 요건 됐고, 자, 수일치에서 하는 건데. 자, 쌤 하나만 물어볼게. 어, many 다음에 ses 붙는 이제 복수명사가 오잖아. 이거는 의미가 많은 뭐뭐들 이렇게 되잖아. 당연히 동사 무슨 수로 받아? 어, 복수동사로 받아야지 뭐. 어? 많은 뭐뭐들은 두 개 이상이니까 복수동사 받아야 되잖아. 강조해봐. 아주 많은 할 때 어떡하지? 응? 이렇게 어떡하냐면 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필기하지 마. 다 있으니까. 어, many, a, many a, 부정관사, 단수명사. 또 어, a great many 복수명사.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됐다, 됐다. 근데 many a 단수명사를 쓰면 이건 무슨 수로 받을 것 같아? 단수니까. 단수동사로 받아야지, 그치? 요건 복수명사니까. 복수로 받아야지, 그치? 근데 여기 문제가 되겠지, 그치? 의미가 아주 많은 하면 그것도 복수잖아, 두 개 이상, 그치? 근데 단수로 받아야 돼, 얘는. 무슨 얘기냐? 한번 해볼까? 여기 봐봐. 어, 선생님 이렇게 썼어. 많은 소년들이 단수 복수. 복수. 아, 그치? 아주 많은 소년들, 불러. 어, many a boy 또는 a great many boys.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무슨 수로 받으라고? many a boy를? 요걸 단수로 받으라고. 요게, 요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밑에 교재 봐봐. 거기 many a 단수명사, 단수동사 이렇게 돼 있지 않니? 거기 딱 줄 쳐봐. 아주 많은에서 many a 단수명사, 단수동사, 그지? 거기 딱 줄 쳐. 그게 포인트야. 그게 포인트. 밑에 예문도 봐봐. 아, many boys는 are. 근데 many a boy는 is 이렇게 단수로 돼 있지 않아? 또 밑에도 봐봐. 아, many an ambitious students is 단수로 돼 있지 않아? A great many ambitious students는 뭐 복수 are로 돼 있는 거고, 그지? 요거 좀 신경 써. 이해됐나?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동수 동양이라는 표현을 또 얘기 좀 하자. 자, 이제 요게 됐으면, 자, 섬하고 지우면서 또 얘기하고, 자, 여기 보자. 어, 쌤이 이제 동수 동양이라는 표현을 또 이제 쌤이 설명해 줄게. 자, 봐라. 요거, 어, 요거는 섬하고 지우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 자, many 복수명사는 뭐 의미가 뭐라고? 많은 뭐뭐들, 무슨 수로 받아? 복수, 그제? 아주 많은 plural, 아주 많은 두 개. 어, many a 단수명사, 단수동사, a great many 복수명사, 복수동사, 그제? 이거 특히 기억 잘해? 자, 그러면 이제 쌤이 어, 동수 동양이라는 표현을 얘기해 줄게. 자, 요거는 필기가 옆에다 돼야 될 거야.
음, 요거에 대해서 스마우 좀 얘기하자. 필기 시간 줄게. 선생님 얘기 듣고 필기해. 어, 그리고 저기 요번 주 목요일 날 수업은 행정법 수업 하지, 그지? 행정법 선생님이 그때 얘기하셨지? 어, 행정법 수업 해. 어, 행정법은 많이 듣는 게 좋으니까. 어, 그리고 어, 오늘은 원래 대체힘으로 오늘 영어 신라 했었는데, 그지? 행정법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선생님이 수업을 한 거거든. 그러니까는 어, 저기 뭐야? 이번 주 행정법은 몇 번 수업이 있는 거야, 그러면? 목요일, 토요일 두 번 있는 거야, 응? 어, 두 번. 근데 그래서 저런 게 있어, 뭐냐면, 저 이게 보면, 어차피 쌤은 진도가 늦고 뭐 이런 문제가 생기면 쌤이 알아서 보강을 할 수 있잖아, 그치? 근데 다른 선생님들은, 어, 우리가 보강을 했으면 하는 시기에도 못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가능할 때 하는 게 좋아. 응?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변동을 이렇게 주더라도 이해하고, 응? 목요일 날, 토요일 날 빠지지 말고 잘 들어. 응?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한테 하나 얘기해 주면, 저기, 나중에 여러분 시험장 가서 보면 알겠지만은, 선생님들이 강조하고 했던 게 다 문제로 나오는 거야, 얘들아. 응? 행정법 같은 경우는, 행정화 행정법은 선생님이 그냥 해준 게 나와, 얘들아. 응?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렇게 막 넓히고 그러지 말고, 최대한 그 안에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 응? 그래서 보면, 심지어, 그제, 출제위원으로도 들어가는 선생님들이 이제, 그제? 진짜 그래, 얘들아. 그래서 이제, 재작년에, 작년, 올해 시험, 작년이구나. 작년에 같은 경우는 출제위원으로 들어갔던 선생님이 이제. 응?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뭐냐면, 봐봐. 우리 학원 선생님들이, 저기, 이런 표현이 어떨까? 노량진에서 지금 한참 이렇게 강의하는 선생님들보다 커리어 부분에 있어서는 더 화려해. 응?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런 쪽에서도 많이, 특히 두 과목은 그렇게 돼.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기 그 두 과목은 선생님들한테 맡기고 선생님이 해주자는 그 방향으로만 잘 따라가면 돼. 응? 그래서 그 선생님이 잘 새겨 듣고, 응? 그래서 그리고 어차피 국어 영어 국사는 뭐 선생님들이 그제 최대한 이해시켜주려고 수업을 하니까 그제 그건 여러분 맞춰서 해주고, 어 아무쪼록 저기 다른 거보다는 해주는 범위 내에서 빠지지만 말고 열심히 들어. 응? 그럼 시험 결과에 대한 건 되게 좋게 나올 거야. 응? 그래서 어, 그 행정법 같은 경우도 절대 빠지지 말고, 응? 잘해. 응? 음. 자, 여기 보자. 설마 요 얘기 좀 하자. 자, 머리 들자. 동서 동양이라는 표현 좀 얘기하자. 응? 들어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들아, 우리가 이제 문장을 쓰다 보면 숫자를 쓸 수가 있잖아. 그치? 어, 내가 일곱 개 잘못을 했습니다. I made seven mistakes. 이렇게 얘기했거든. 근데 이 숫자가 어, 문장에서 그대로 반복이 될 수가 있잖아. 일곱 개 줄에서요. 금방 seven의 숫자 반복시켰지. 그때 seven과 같은 동수에 이렇게 표현을 쓰는 거지. 이거 영어는 어떻게 써? 어, as many라는 표현이 동수에 이렇게 쓰는 표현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스맥이 들어야 돼. 봐봐. 숫자가 없어. 근데 반복이 돼. 동수라는 표현이 나와. So many를 쓰는 거야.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자, 이제 잠깐 선생님이 상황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봐. 얘들아, 선생님이 영화 구경을 갔다 왔는데 여러분이 나한테 묻는 거야. 선생님, 관객 숫자가 얼마, 몇 명이었어요? 근데 그 어두운 데서 어떻게 숨이 새, 그제? 그 선생님 뭐라 그러는 거야? 야, 의자 숫자만큼은 되더라. 의자 숫자가 백 개면 그 백 명이 된다는 얘기지. 만석이라는 얘기를 한 거지. 근데 선생님 의자 숫자 알아, 몰라? 모르지? 근데 의자 숫자만큼이라는 표현을 썼잖아. 그러니까 뭐야? 그건 so many로 써야지. 뭐? 한 번 더 해볼까? 여러분, 이런 경우 있지 않냐? 아, 남자, 여자가 이렇게 둘이 데이트를 해. 하? 근데 남, 여자가 남자한테 묻잖아. 자, 나기, 자기 나 얼마나 좋아해? 그때 남자가 뭐라 그래? 하늘의 별만큼 좋아해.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치? 별에 몇 개야? 모르잖아. 근데 그 별수만큼 좋아해. 그치? 그때 뭐라고 썼어야 돼? So many. 이렇게 썼어야 되는 거야. 차이점 알겠어? 근데 양은 뭐 무조건 동량이라는 표현으로 가는 거니까. As much, 그치? 자, 필기해. 어, 요 표현을 옆에다 쫙 붙여놔.
자, 그 밑에 예문을 이제 좀 보자. 어, 첫 번째만 읽어봐봐. 어, he made seven mistakes. 그는 일곱 개 잘못을 했습니다. 일곱 개 줄 동수니까 as many 쓴 거 아니야? 또 읽어봐. 어, there are five accident. 다섯 개 사고가 있었습니다. 오 일 내에 five 숫자가 반복되니까 as many 쓴 거 아니야? 세 번째만 읽어봐. 아, she bought. 그녀는 샀습니다. 일 파운드의 설탕을 샀습니다. 그리고 flour, 밀가루니까 양이잖아. 같은 양이니까 뭘 썼어? As much 이렇게 쓰는 거지, 그치? 이게 됐나? 요것도 눈여겨봐야 돼. 응? 자, 그러면 그 밑에 삼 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설명하자. 응? 요건 설명할 게 많으니까 그 삼 번은 당구장 표시해주고 어, 뒤에 부분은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부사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 응? 자, 오늘은 여기까지 주간 수업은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밥 먹고 어휘 수업 하자. 응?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오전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여러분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